네, 안녕하십니까, 이지티비입니다. 오늘도 저희가 평택의 한 모델하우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저희 이지티비에서 아마 오늘까지 한 세 번째 어, 이 현장을 소개해드리는 것 같은데, 오늘의 현장은 바로 평택역 쌍용 더 플래티넘 스카이헤론 현장입니다. 아니, 지난번에 소개를 해줬는데 왜 또 나왔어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 이번에 회사가 바뀌면서 어, 계약 조건이 굉장히 많이 완화가 됐다고 합니다. 일단 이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계약 조건이 지금 들어가는 돈이 빵원이라고 합니다. 계약금 없이 계약할 수 있는 이 현장이고요. 여기는 사십구 층까지 지금 주상복합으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어, 스카이헤론, 말 그대로 하늘을 연구하다 이런 뜻인데 굉장히 높은 스카이라인을 형성할 그런 지역입니다. 더 플래티넘, 네, 이런 브랜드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안에 들어가서 다시 한번 현장 입지와 모형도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근데 안에 들어오면 이렇게 모형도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평소 저희가 보여드렸던 <laughs> 모형도보다 일단 굉장히 높죠. 제 키를 훌쩍 뛰어넘는 이런 모형도입니다. 어, 여기는 주상복합인데 지하 육 층부터 시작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주상복합 하면은 어, 보통 주차 대수 모자라지 않아? 이런 말씀 많이 하실 텐데, 여기는 주차 대수가 무려 일 점 사칠 대를 어, 확보했다고 합니다. 위로는 사십구 층까지 형성이 되어 있고요. 또 펜트하우스가 있어요. 오십오 평 펜트하우스가 있는데 펜트하우스도 며칠 전에 또 하나 계약이 나갔다고 합니다. 한번 쭉 들어와 보시겠어요? 안에 한번 보시면은 여기가 삼 층까지는 상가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총 팔백삼십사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는 이제 오십 세대가 오피스텔로 빠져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아파트 팔, 삼십삼 평, 네, 팔십사 타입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중대형 평형 백십 타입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혹시 우리 이제 그거 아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평택 이제 통복시장 로타리, 그 로타리가 이쪽이거든요. 평택에 다니는 모든 버스가 다니는 이곳, 이곳에 있고요. 바로 이 로타리 앞에 현장이 있습니다. 지금 현장에 가보면 이제 지하 터파기는 다 끝났고 이제 지상으로 한 삼 층 정도, 삼 층이면 이제 상가죠. 상가까지 딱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해요. 지금 안쪽에는 그 통복시장이 있고 평택역과 굉장히 인접해 있기 때문에 평택 내에서 원도심에서는 그래도 어, 입지가 그래도 괜찮다라고 평가를 받는데, 안에 지도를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곳곳에 보면은 이미 또 좋은 이제 선호하는 동들은 벌써 마감 임박, 분양 마감된 데도 있고요. 이렇게 지금 붙어 있는 모습이네요. 네. 네, 여기는 이제 고급 특화답게 평택에서 최초로 호텔식 컨시어지 서비스가 도입이 되고요. 제가 이제 지도로 나왔습니다. 지도로 보면은 우리 고덕국제신도시 잘 알고 계시죠? 여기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가 있고요. 그 아래 보면은 평택 지제역이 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평택 지제역에 지티엑스 A 노선이 타당성 확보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이 일대의 역세권 개발을 제가 안내를 해드렸었는데, 이 평택 지제역에서 일 호선 노선을 타고 한 정거장만 내려오면 원조, 네, 원도심의 <laughs> 원조 강자죠. 평택역이 있습니다. 이 평택역에서 정확히 한 오백 미터 떨어진 곳에 이 현장이 있고요. 그러니까 역세권이죠. 도보로 걸어서 한 오 분이면은 갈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여기에 더 플래티넘 스카이헤론이 위치해 있어요. 그리고 평택역에는 뭐가 있죠? 바로 에이케이 백화점이 있습니다. 백화점이 연계되어 있고요. 그 바로 옆에는 시외버스 터미널이 있습니다. 그리고 평택역 이제 현재 공사 중이에요. 복합문화광장을 박애병원까지 차 없는 거리로 조성을 하고 있고요. 이 바로 평택역 뒤쪽으로 가면은 노을 생태문화공원도 현재 지금 한창 이제 지금 준공이 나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러니까 기존의 인프라들은 다 많이 확보를 해놨기 때문에 어, 준공이 이십팔 년도 유월이거든요. 그래서 들어와서는 사시는 데는 바로 거주하시는 데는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 저는 객관적으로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일단 내가 외부에서 뭐 투자를 하겠다, 뭐 내가 투자 목적으로 접근하시겠다 이런 분들보다는 원래 이쪽에 세교동이 있고 통복동이 있어요. 그리고 뒤에 비전동이 있고, 그래서 이 일대 거주하시던 분들이 기존에 오래된 주택에서 어, 나 새 아파트로 가고 싶어, 나 좀 이렇게 주상복합으로 가고 싶어, 이런 수요들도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그런 분들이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 실제로 그런 분들이 계약을 많이 했다고 네, 합니다. 기존에 뭐 이쪽 소사벌 지구가 굉장히 가깝게 되어 있어서 차량으로 한 십 분 정도 거리가 있고요. 이 합정동에 가면 소, 소사벌 레포츠타운, 운동할 수 있는 곳이 있는데 이 인근에도 많은 학원가와 학교들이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일단은 여기가 호텔식 컨시어지 서비스가 들어온다고 했는데 또 이제 종로 엠스쿨에서 일 년 동안 무상 교육을 해주는 서비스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어, 제가 분양가가 그래도 다른 데 비해서는 너무 좀 센 거 아니야? 이렇게 분명히 의견들이 많으시거든요. 어, 근데 분양가만큼 그래도 이 많은 서비스와 혜택이 들어가 있고, 안에 제가 한번 또 자재도 봤잖아요. 자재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컨디션이다, 그러면 괜찮은데 라고 생각을 또 오셔서 보시면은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십 퍼센트 이상 벌써 계약이 됐다고 합니다. 이 층에 올라가면 유니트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한번 이 층 올라가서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 층으로 올라오면 저희가 유니트를 볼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백십 타입과 팔십사 에이 타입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선 오늘 큰 평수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택 최초로 호텔식 컨시어지 서비스가 도입이 된다고 하는데 일 년 동안은 무상으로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어, 위에 보시면은 이제 비서 서비스가 있대요. 그리고 바우처 제공, 가정식 음식 배달 서비스, 그리고 방문 세차 서비스, car sharing, 마켓 서비스, 라이프 케어 서비스, 입주 지원 서비스, 펫 케어 서비스, 그리고 택배 예약 서비스, 가전특가 서비스, 여행 상품 서비스, 이렇게 우리가 호텔에서 누릴 수 있는, 그리고 서울권이나 뭐 지방에도 큰 도시에 가보면은 이렇게 주상복합 멋진 건물들에서나 누릴 수 있는 그 혜택이 드디어 평택에도 도입이 된다고 합니다. 안에 한번 보시죠. 백십 타입 한번 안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으로 쭉 들어오면은 일단은 여기가 대형 평형이잖아요. 타입이 크잖아요. 그러니까 전시부터가 굉장히 큰데, 어, 여기가 지금 화이트 톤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는데 이 문을 양쪽으로 폴딩 도어가 되어 있어요. 열어보면은 이렇게 지금 팬트리가 되어 있습니다. 팬트리에도 그 창이 나 있고요. 어, 이쪽에는 우리가 이제 흔히 취미생활 하시는 것들, 그런 것들 쌓아두시면 되겠죠. 네, 한쪽에 또 이렇게 장을 해놔가지고 정확히 좀 이쁘게 이렇게 구분을 해 놓을 수 있는 장이 짜여져 있습니다.
네, 제 왼쪽으로 보면 여기는 이제 신발장이 있죠. 어, 일단은 유리도 되게 미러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반투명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우리가 밖에서 봤을 때는 안에 내부는 보이지가 않는데 이렇게 거울로 이렇게 보여요. 근데 이제 열어보면은 여기도 신발들 이렇게 구분할 수 있도록 요즘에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있는 게 좀 유행인가 봐요. 수납장도 있고 아래에는 이렇게 띄엄시웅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근데 문을 열면은 한쪽에는 이제 백 퍼센트 미러가 있어가지고 외출하시기 전에 이렇게 한번 체크 한번 하시고 갈 수 있는 그렇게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어, 한번 쭉 들어가서 한번 안에 내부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가보시죠. 일단은 들어가는 중에도 이 <laughs> 복도 형태로 되어 있는데, 어, 꽤 길어요. 꽤 긴 복도를 나오면 이게 거실이 나옵니다. 오, 네. <laughs> 거실 정말 넓죠. 어, 일단은 밖에 지금 큰 창이 이렇게 입면 분할창으로 되어 있는데요. 어, 밖에 아무래도 주상복합이니까 높잖아요. 총 사십구 층 높이인데, 어, 밖으로 지금 보이는 전경이 정말 시원하게 잘 보이고 있습니다. 답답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소파 자리 제가 한번 앉아볼게요. 이게 지금 한 오 인용에서 한 육 인용 돼 있는 것 같은데 굉장히 지금 여유가 있어요. 그리고 앞에 티비 놓을 수 있는 이제 아트월 자리가 있는데 아트월 자리에서 소파 자리까지도, 어, 굉장히 거리감이 충분히 이렇게 보이는, 어, 거실입니다. 한쪽에는 이렇게 이제 거실 탁자를 두고도 굉장히 여유가 있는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런 모던한 느낌 인테리어 저는 뭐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느낌이고요. 어, 이런 등 같은 경우도 감각 있게 인테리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물 천장형으로 되어 있고요. 실링팬 설치가 되어 있는 네, 유니트의 모습이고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제 바로 앞으로 제가 나가게 되면은 다이닝 공간이 있거든요. 여기는 지금 사 인용 이렇게 테이블을 뒀는데, 어, 정말 더 큰 거, 예, <laughs> 한 십 인용, 나 가족이 많다, 우리 뭐 아들, 손주 다 우리는 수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 십 인용 테이블을 둬도 충분히 여유 공간이 나오고요. 다이닝 공간 뒤에도 입면 분할창으로 큰 창이 또 나 있어요. 이렇게 개방감이 있고요. 한쪽 안쪽에 보면 장식장이 있는데, 어, 위로는 이렇게 또 똑같이 이렇게 모던한 느낌의 우드톤으로 장식장이 있고 아래에는 이렇게 수납장이 총 세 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커피 머신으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데, 어, 내 취향껏 이렇게 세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빗살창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문 닫으면은, 어, 굉장히 <laughs> 감각 있죠. 한쪽은 빗살창, 한쪽은 이렇게 우드 마감으로 되어 있는데, 어, 이걸 이렇게 열면은 네, 조금 전에 이렇게 모습으로 보이게 됩니다. 어, 그리고 아일랜드 이렇게 테이블이 있는데 여기도 안에가 열려요. 네, 이렇게 수납 공간이 다 있어요. 네, 이런 공간도 허투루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수납장 공간을 만들었다는 거. 그리고 여기는 지금 전기 충전할 수 있게 이런 것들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주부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네, 주방입니다.
상부장 큰 걸로 이렇게 세 칸이 되어 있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네, 굉장히 저 이런 색감이 좀 고급스럽더라고요. 저는 좋아하는 굉장히 그런 느낌이고, 그리고 천장에서는 띄움 시공을 해놨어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네, 주방 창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보면은 요즘에는 대세가 기본적으로 사각 싱크볼, 그리고 거인목 수전 이렇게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 네, 뭐 식기세척기 놓을 수 있는 자리, 뭐 하부장 놓을 수 있는 곳, 그리고 인덕션과 이제 주방 후드까지 네, 이렇게 설치를 할 수가 있고요. 한쪽에는 뭐 세탁실이 있겠죠. 네, 안으로 들어가면 어, 여기는 또 보일러가 있네요. 보일러가 있고 여기는 이제 앞에 세탁실, 네, 이렇게 둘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자, 이제 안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어, 네, 여기는 아마 그렇네요. 안방이 좀 끝에 있어서 작은 방이 주방 쪽에 있어요. 작은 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어, 여기는 작은 방 일 번이거든요. 네, 우리 이제 아이방으로 활용할 수가 있고요. 뭐 게스트 방으로 활용할 수가 있고, 뭐 서재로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 위에 이렇게 창이 달려 있고요. 지금 슈퍼 싱글 사이즈 침대를 놓고도 앞에 공간이 그래도 <laughs> 거리감이 꽤 있죠. 앞쪽에 뭐 이렇게 지금 책상 놓고 한쪽에는 붙박이장 설치가 돼 있어요. 요것도 총 큰, 키 큰 장으로 세 칸, 그리고 이렇게 미러가 달린 이렇게 하프장으로 또 한 칸이 돼 있어서 총 네 칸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게 컨트롤러도 보면은 아, 요즘에는 이런 기본 컨트롤러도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다 터치형으로 네, 누르면은 이렇게 바뀌는 온도 조절과 전등, 예약 타이머, 난방 관리까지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컨트롤러 보여드렸습니다. 자, 다시 한번 나와서요. 바로 이어서 네, 작은 방이 또 있습니다. 여기는 연출을 이렇게 우리 서재 남편분들 좋아하시는 서재 느낌으로 꾸며뒀어요. 어, 이런 느낌으로 모던하게 꾸며두시면은 이렇게 앉아서, 남자의 로망 아니에요? 네. 그 업무 보시고 <laughs> 한쪽에는 또 이렇게 내가 뭐 책 같은 것들 장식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여기는 뭐 카메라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뭐 아이가 두 분이다 하시는 분들은 아이 방 또 두 개로 쓰시거나 이렇게 서재로 꾸미셔도 될 것 같고요. 제 좌측으로 보면 여기도 이제 키 큰 장으로 음, 뭐 옷을 수납해도 되고 뭐 이불 같은 걸 수납해도 되고 뭐 그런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여기도 이렇게 총 네 칸, 그리고 아래 하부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맞은편으로 오면은 네, 안방이 있어요. 어, 안방의 구조가 굉장히 좀 독특한데, 일단은 침대를 이렇게 가운데 센터에 배치를 했어요. 그리고 여기는 드레스룸이 굉장히 좋습니다. 한번 와보시겠어요?
자, 여기는 우리 네, 주부님들 쓰시는 파우더룸, 파우더룸 공간이 있고요. 총 아래 세 칸짜리 이렇게 네, 수납장이 있고, 여기는 거울로 이렇게 설치가 돼 있죠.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음, 드레스룸 공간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우리 남편분들 옷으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 어, 생각보다 드레스룸이 너무 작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텐데, 자, 반대로 한번 가볼게요. 네, 이쪽에 드레스룸이 또 있습니다. <laughs> 네, 한쪽에 보면은 거울, 네, 이렇게 조명을 켤 수가 있고요. 여기는 우리 가방 같은 것들 액세서리 세팅해 둘 수 있고 옷 걸 수 있는 이런 이제 드레스룸 공간이 안방에 총 두 개가 네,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있고 우리 옷 걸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 그러니까 배치를 한쪽은 어, 우리 이제 주부님들, 한쪽은 남편분들 이렇게 각자 드레스룸을 쓸 수 있는 그런 컨셉으로 지금 되어 있네요. 네, 아, 제가 이 부분 안 보여드렸구나. 네, 부부 욕실 중요하죠. 부부 욕실도 굉장히 좀 이렇게 깊게 되어 있는데, 음, 해바라기 수전 그리고 샤워기, 이게 파티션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문 닫아도요, 제가 좀 등치가 있잖아요. 근데 안에도 굉장히 넓어요. 네, 일반적인 우리 서른네 평 아파트보다는 굉장히 넓은 사이즈로 돼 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뭐 습식으로 쓰시고 나가서는 건식으로 쓰셔도 되겠죠. 여기 변기 달려 있고 세면대도 좀 고급스럽지 않아요? 음, 아, 사각 세면대에 달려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어, 안방이 굉장히 좀 독특한 구조로 되어 있죠. 네, 이어서 나오면은 여기는 또 이제 공용 욕실이거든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공용 욕실에는 이렇게 지금, 어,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마찬가지로 세면할 수 있는 공간은 또 건식, 이쪽은 이제 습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어, 그리고 처음에 전실 들어오다 보면은 한쪽에 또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붙박이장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백십 타입 한번 보셨고요. 이어서 팔십사 타입 한번 보러 가셔야죠. 가보겠습니다. 팔십사 타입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이고요. 어, 여기는 전실로 들어왔는데 어, 특이점을 발견했어요. 일단 한쪽에 이렇게 <laughs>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 키우시는 분들도 사실 이렇게 부모님들이 아이 신발 많이 신겨주잖아요. 여기 앉혀놓고 신겨줘도 될 것 같고요. 어, 한쪽에 보면은 이렇게 열면은 우리 팬트리장 아까 백십 타입에서도 보셨잖아요. 어, 여기도 한번 안에 보여주세요. 여기도 팬트리장이 이렇게 있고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 이렇게 골프 용품으로 세팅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반대쪽에는 신발장이 있겠죠. 네, 열면은 아까 백십 타입하고는 확실히 좀 자재가 다르네요. 네, 안쪽에 보면 신발장이 이렇게 키 큰 장으로 되어 있고요. 아래는 띄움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도 뭐 삼연동 슬라이드형 주, 중문이 달려 있는데 요거는 이제 유상 옵션 품목이라고 하고요. 어, 빠르게 거실 보여드릴게요.
예전 우리가 주상복합 정말 일 세대, 뭐 일 점 오 세대, 뭐 이 세대까지만 보더라도 아파트보다는 면적이 좀 작다 이런 말들이 좀 많았잖아요. 뭐 관리비도 많이 들어간다 이런 말이 많았는데 요즘에는 다 옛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똑같이 이제 팔사 구조인데 그냥 일반 아파트 사이즈와 같아요. 지금 티비가 어 이게 지금 칠십오 인치인가 아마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달려 있고요. 제 앞에는 이렇게 소파 자리가 있죠. 소파에서 앉아도 어 그냥 일반 아파트 사이즈, 네, 나와 있고, 제 왼쪽에는 똑같이 이렇게 입면 분할창으로, 네, 이렇게 창이 나 있는 모습입니다. 마찬가지로 천장에는 이제 우물형 천장 그리고 실링팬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어, 여기는 이렇게 또 다이닝 공간이 육 인용, 네, 테이블로 세팅이 되어 있네요. 어, 여기는 딱 이 정도 사이즈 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뭔가 처음 딱 이 집안에 들어왔을 때, 그러니까 백십 타입은 뭔가 모던한 그런 느낌이 들고, 여기는 화이트 톤의 화사한 느낌으로 좀 이렇게 세팅을 했네요. 바로 뒤에는 주방이 디귿자 형태로 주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제 우측부터 보면은 이제 식기세척기 놓을 수 있는 하부장이 있고요. 그리고 상부장이 또 이렇게 미러형으로 달려있는 모습이 있어요. 야, 요즘에 나 이거 주방 정말 거의 뭐 노트북이나 <laughs> 아이패드 큰 거 이런 거 달려있는 모습 아니에요? 지금 보면은 뭐 아프리카 티비, 뭐 유튜브, 넷플릭스 뭐 이런 것들 다 볼 수 있는 거의 컴퓨터가 하나 달려있는 그런 시스템이고요. 이래서 정말 신축이 좋은가 봐요. 네. 사각 싱크볼 거임목 수전 설치가 되어 있고, 바로 디귿자 형태로 한쪽에는 요리할 수 있는 뭐 쿡탑 그리고 이런 것들 달려있는 모습입니다. 아래는 오븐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안쪽에는 이제 세탁실 공간이 있고요. 그냥 빠르게 넘어갈게요. 네, 그 제 앞에는 이제 이렇게 냉장고 장이, 요즘에는 항상 말씀드렸지만 기본적으로 세 칸 많이 하시죠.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 네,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안방 공간인데요. 어, 안방 공간이 생각보다 조금 작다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밖에 베란다 공간이 또 있어요. 네, 베란다 공간 나가면 여기 이제 대피, 대피 공간, 혹시 모를 이런 화재나 사고에 대비해서 대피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앞에 여기는 이렇게 앉아서 음, 연출용으로 의자를 갖다 두셨는데, 이런 의자를 둬도 공간이 좀 여유 있다 이런 거를 좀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네, 또 가장 궁금해하실 드레스룸. 네, 일단 드레스룸 안에 들어왔는데 여기는 세팅을 여러분들 명품 중에 명품이 어떤 거죠? 바로 여자분들이 가장 좋아한다는 에르메스. <laughs> 네, 이런 주황 오렌지 색깔로 세팅이 되어 있네요. 근데 여기는 이제 팔사 타입은 드레스룸이 이렇게 하나로 길게 공간이 되어 있고요. 어, 한쪽에는 옷 걸 수 있고 한쪽에는 이렇게 뭐 여행 가방 캐리어나 가방 같은 거 세팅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는 이렇게 거울 달려 있고요. 또 반대편에는 이렇게 남편분들 옷 걸 수 있도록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한쪽에 환기창 달려 있는 그런 형태의 모습입니다. 바로 나오면 부부 욕실, 네, 똑같이 해바라기 수전 달려 있고요. 여기는 확실히 근데 백십 타입 제가 먼저 갔다 오니까 조금 <laughs> 네, 공간감이 작기는 하네요. 네, 그래도 일반적인 아파트에 들어있는 부부 욕실의 형태의 모습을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네, 쭉 나와서 여기도 홈바가 있네요. 여기도 상부장으로 이렇게 두 칸 되어 있고 이렇게 홈바가 있고요. 총 이제 네 칸짜리, 아래는 두 칸짜리 합친 만한 사이즈, 이런 하부장 수납장이 있고요. 안쪽에 들어오면 여기는 또 집 안에 이렇게 팬트리가 있습니다. 그래도 팬트리 공간 넉넉하죠. 네, 한번 쭉 보여주시면은 뭐 주방용품이나 우리 뭐 이제 비상식량들 이런 것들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한쪽에 아일랜드 식탁, 아래 보면은 여기도 이렇게 인테리어 감각을 어, 꾸며 두셨네요. 네, 쭉 나와서 작은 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창이 달려 있고요. 여기도 이제 아이 침대 하나 놓을 수 있고요. 어, 한쪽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좀 세 칸짜리가 달려 있는데 어, 책상 놓기는 살짝 좀 애매하긴 하겠다. 그러면 침대 놓고 책상을 이쪽에 놔야겠다. 네, 한쪽에다가 침, 이거 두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다음 옆방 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도 이제 같은 사이즈로 되어 있는데 배치가 좀 다르죠. 한쪽에 책상 그리고 침대를 벽 쪽으로 붙이셨어요. 근데 여기도 붙박이장이 있어가지고 우리 아이 옷이나 이불 같은 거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이런 수납 공간 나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 옆에는 공용 욕실이 있겠죠? 욕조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면대가 있고요. 한쪽에는 이렇게 네, 세면대가 그 길게 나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보면은 이렇게 대리석으로 되어 있는데 다 분양가 포함 품목이라고 해요. 여기는 세면대가 굉장히 넓게 나 있어 가지고 좀 시원시원하게 나 있고, 어, 욕실도 안에가 화사한 느낌으로 이렇게 연출이 되었네요. 네, 팔십사 에이 타입까지 다 봤습니다. 네, 오늘은 평택역 쌍용 더 플래티넘 스카이헤론 현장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아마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한 세 번 정도 소개를 해드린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이제 대행사 회사가 좀 바뀌었고, 어, 계약 조건이, 어, 무려 계약금 빵원, <laughs> 네, 이렇게 완화가 됐다고 해서 제가 다시 한번 홍보차 나왔습니다. 어, 백십 타입과 지금 이제 팔십사 타입 제 유니트를 보고 있는데, 오늘 제가 저녁 늦은 시간에 왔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래 이제 손님들이 또 계약하시는 손님들이 많이 오셨더라고요. 또 이렇게 구경 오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 모델하우스가 평택이 가까운 데 있으니까, 어, 그냥 지나가시는 길에 한번 구경차 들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현재 지금 오십 퍼센트 이상 그래도 나갔다고 하고, 기존에 있던 말씀드린 것처럼 어, 분양가가 그래도 육억 중반이 넘어가는데 너무 센 거 아니야? 왜냐면 기존의 신도시는 지금 뭐 오억대 형성을 하고 있으니까 너무 센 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을 할 수가 있는데, 어, 조금 더 비싼 가격이라도 여기는 이제 내부 컨디션이 그리고 자재들이 정말 좋은 걸 썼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그래도 합리적으로 이제 분양가가 책정이 됐다. 그리고 말씀드리는 게 이제는 또 제로 에너지 건축법이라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거울 형태나 이런 뭐 태양광 이런 것들을 시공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아마 지금 나오는 이 근방에 나오는 현장들도 여기보다는 분양가가 더 업될 수밖에 없다는 거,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안에 내부 정말 잘 해놓은 것 같아요. 네, 뭐 관심 있으신 분들 위에 제가 보이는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또 이지티비를 통해서 어, 우리 단지, 우리 호실, 우리 유니트 소개해 주세요 라고 하실 분들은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